자, 여기 기역 궤도 긴반지름 물어봤는데 다 더한 다음에 반으로 쪼개면 돼. 8AU에다가 2로 나누면 4AU 나오지. 다음 요 공전 주기를 구하면은, 공전 주기 구하면 요거의 세제곱은 4, 4, 16, 64지. 64. 이거는 우리 1년 기준으로 1년 기준에 제곱과 같은 거 아니야?
네.
그럼 몇 나와?
8,
8년. 그러니까 요 소행성의 공전 주기는 8년이라고. 8년. 아, 그럼 1년 동안 지나간 궤도 면적은 얘가 8년 걸려야지 한 번 다 돌 거 아니야? 그럼 몇이라고 해야 돼? 아, 8분의 1이라고 하면 되겠지. 자, 회합주기식 기억하냐? 어? 회합주기분의 1은 안쪽 내행성 공전주기분의 1 빼기 외행성 공전주기분의 1 이렇게 나온다고 식이. 그러면 안쪽에서 도는 게 지구란 말이야. 그럼 얘 1분의 1 나오면 되고, 외행성으로 따지면 얘가 8년이지. 얘 8분의 1이라고. 그리고 계산하면 뭐 나와?
8, 7,
8분의 7 나와.
7,
요거 뒤집어 줘야지. 요거 회합주기 구하려면. 그럼 몇 년? 7분의 8년.
7, 8.